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플렉스 코리아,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마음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심도 있게 풀어드리는 시사줌인 심터뷰 시간입니다. 환경을 보호하는 데에는 습관이 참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습관은 어릴 때부터 형성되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오늘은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다양한 체험을 통해 환경에 대한 좋은 습관을 아이들에게 만들어주고 계시는 영월고등학교 전봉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저희가 영월고등학교로 직접 찾아왔는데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정암의 시사 주민을 사랑해주시고 청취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도 영월군에 있는 영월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교사 전봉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근데 원래 과목은 어떤 과목을 가르치시나요?
네, 원래 저는 영어 과목을 가르치고 있고요.
네.
환경 과목은 아닙니다.
아, 환경 과목은 아니시고, 어, 그런데 이 환경과 생태에 관한 이야기들을 아이들한테 참 많이 해주시고 또 활동들도 지금 쭉 보니까 좀 독특한 활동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활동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네. 네, 환경 관련 주제는 비단 오늘 내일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
어, 세계적으로도 관련된 이슈가 많았고, 그리고 그 이슈를 만들어내는 또는 주인공, 사람들에게 또는 어른들에게 던졌던 사람이 바로 그레타 툰베리라고 하는 십오 세의 소녀였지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청소년이었습니다.
네.
그 청소년을 만나고 있는 저로서도 뜨끔한 사건이었고, 저보다 우리 아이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저도 그러면 힘을 모아서 움직여야 되겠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떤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지 조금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기본적으로 지역에 있는 관심, 그리고 생태적 관심, 그거를 융합할 수 있는 어떠한 부분, 이런 꼭지점들을 많이 찾아다녔던 것 같고요.
네. 네.
영월하면 대표적으로 동강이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근데 아이들한테 어느 순간대에 한 번은 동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어봤는데 그때 아이들이 더러워요, 가기 싫어요, 어, 그냥 그래요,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영어를 하면 동강인데 아이들의 생각이 이렇게 깊지 않았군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왜 동강 생각하면 가기 싫고 더럽고 왜 이렇게 생각을 얘기하게 됐을까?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작 그럼 우리 아이들은 동강을 지키면서 또는 끼고 있는 지역 주민으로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까를 고민해봤더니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거기서 아이들에게 함께 움직이는 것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시작했던 것이 동강 생태학습부터였고요.
음. 동강 생태학습.
그리고 아이들에게 동강 생태뿐만 아니라 자신이 일일적으로 하루하루에 지구를 한 번이라도 생각했으면 좋겠다.
네.
단 일 초라도.
네.
그래서 일일 환경 실천 다이어리 작성하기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폐자원을 문화예술적인 가치를 더해서 새로운 가치로 구현하는 업사이클링 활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플라스틱을 없, 플라스틱 없이 하루라도 좀 살아보자 라고 하는 그런 활동, 이런 것들을, 에, 기타 것들을 많이 좀 구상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셨는데 아이들의 반응은 어떤 게 가장 좋았나요? 네.
아이들의 처음 반응은 제가 이런 이런 프로젝트나 이런 걸 소개했을 때는 시큰둥해요.
네. 아, 시큰둥해요.
네, 솔직하게 말하면 어, 힘들다.
처음에는. <laughs> 네.
그 다음에 하기 싫다.
아, 선생님 왜 이런 걸 왜 갑자기 일을 벌리시지?
그런 반응도 많아요.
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친구들도 많아요. 그리고 반면에 아, 이것도 의미가 있겠다 또는 재미있겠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한번 해볼까?
네, 네, 네. 음, 네,
라는 학생들도 있고 저한테 힘을 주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아이들의 삶에서 이 기후 환경이나 환경 생태, 생태 환경이라고 하는 걸 빼서는 얘기할 수 없거든요.
네,
예전에는 저는 민주시민 가치적인 것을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민주시민으로 살아가는데 거기에 생태적 감수성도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태 시민으로서 좀 살아가는 어떠한 성장하기를 바라는 바람들, 이런 것들로 어, 아이들한테 얘기를 많이 하죠.
음, 네,
근데 아이들은 좀 이해를 해주면 참 고마운 일이고 이해를 못 해주더라도 왜 그렇잖아요.
음, 네,
한번 하다 보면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길 바랬어요. 그래서 하고 났을 때의 반응은 좀 다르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지금 정규 과목이 아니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환경 과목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사실 고등학생들이면 굉장히 어떤 입시나 이런 것에 많이 바쁠 텐데, 어, 이 정규 과목이 아닌데 이거 왜 해요?
예, 예, 예.
이렇게 막 물어보는 학생들도 있지 않았나요? 어때요?
다행히 영월고등학생 학생들이 착한 것 같아요.
<laughs> 착하군요. <laughs> 선생님 말을 잘 따르고, 네.
담임 선생님, 예, 하자고 하니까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정규 과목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선생님 영어도 지금 가르치시면서 동시에 이렇게 하시고 계시고 또 담임도 이렇게 맡고 계실 텐데 어, 아이들이 그러면 반응이 아까 보니까 뭐 좋다고 생각보다 잘 따라온다고 어, 하셨는데 어, 아이들의 어떤 그런 반응을 보면 선생님도 좀 보람을 좀 느끼시는 게 있겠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어떤 보람을 좀 느끼세요?
그렇죠. 사실 저는 제가 왜 이런 일을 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으면 아이들 때문이거든요. 아이들의 성장이 눈에 보이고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의미한 활동이라고 한다면 제가 움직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동료 선생님들도 그런 분도 계세요. 아니 그거 해도 월급 똑같이 받고 뭐 하고 하는데 뭘 굳이 더 한다고 해서 너한테 더 큰 이득이 될 게 뭐냐.
<laughs> 그렇죠. 네.
교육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이득이 있어서 눈에 확 보이는 어떤 결과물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앞 옆에서 그냥 지켜보는 아이들이 조금 한 뼘 더 성장할 때, 그럴 때 교사로서 만족감이 느껴지고 그랬을 때 그 이유를 찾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애들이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뭔가 어, 선생님 정말 의미 있었어요. 또는 행복했었어요. 아니면 또 뭐 실망했어요. 조금 어려웠어요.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의 피드백이 저를 성장시키기도 하고 함께 해야 할 이유를 찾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저와 선생님 때만 해도 이런 환경 교육이라는 게 없었었잖아요. 특별히 많지 않았었는데 그때와 지금을 좀 비교해 본다면 어떠신지.
어, 사실 옛날 시기에서는 환경을 생각할 여력이 없었지요. 그러니까 시대 환경적인 부분도 있었고 개발, 경제 이런 위주의 정책도 있었고, 그리고 이 정도 수준으로만큼 환경에 대해서 고민해야 만큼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물을 사 먹는다라는 얘기가 옛날에 저희 초등학교만 하더라도 이거는 웃는 얘기였죠.
음.
누가 물을 사 먹느냐의 문제였는데 이제는 물을 사 먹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것 같고, 나중에는 공기를 또 사서 마셔야 될 정도로 그게 또 일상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좀 뭐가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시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다 보니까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 학교라고 하는 공간도 바뀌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어, 그런 지점들에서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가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이런 교육을 받지 못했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어, 지금 키우는 자, 세대들은 그런 고민을 해야 되만 해서야만 살아날 수 있는 세대이기도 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런 고민을 하게 되고 우리 아이들에게 어, 이런 행, 환경이라든지 생태 교육을 좀 해주고 싶은, 그리고 또 사회적 요구도 있고 그런 것들로 반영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아까 제가 우리 학생들을 잠깐 만나봤었는데, 어, 선생님의 별명은 뭔가요? 뭐 했더니 뭐, 아, 뭐 어떤 학생들은 뭐 선생님 뭘 많이 해서 뭐 이상한 선생님이에요. 뭐 아니면 어, 약간 뭐 미친 선생님이에요라고 하는데 열정이 많다는 얘기였겠죠.
네네.
이런 별명들로 좀 불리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별명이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뭐 <laughs> 뭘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일단 저는 예 <laughs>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네. 어, 아까 말씀한 욕심이 많으시군요.
욕심이 많아서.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도 그게 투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기력이 빠져 있는 아이들 보면은 속상한 거죠.
어, 네.
옆에 가서 조금이라도 좀 부추겨주고 싶고, 네.
아, 열정을 불어넣어주고 싶고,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좀 힘냈으면 좋겠다.
음,
좀 더 너의 삶에 의미 있는 발걸음을 함께 갔으면 좋겠다. 너 혼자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함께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열정의 힘으로 네 삶을 개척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음,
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이상한 사람, 활동도 많이 구성하다 보니까 귀찮게 하는 사람, 뭐 이런 의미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 환경교육 외에도 다양한 활동들을 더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 봐요. 뭐, 어떤 어떤 활동들을 좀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기본적으로 마을 공동, 공동체 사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학교는 단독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한 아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다 달라들어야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제는 그 말이 퇴색되어 있는 상태이거든요.
네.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온전히 학교라는 공간에서만 이루어진다? 이것은 저는 동의할 수가 없어서 마을 공동체 사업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거기에 살을 덧붙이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음.
그 대표적인 것들이 마을 벽화 사업.
네. 네.
마을 벽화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지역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지역 마을을 찾아다니는 거나 이런 것들을 잘 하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는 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마을 어르신을 만날 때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뭔가의 모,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소재를 좀 마련해서 갔으면 좋겠다.
음. 네.
그게 벽화였어요.
아.
벽화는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어떤 그림을 그려낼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거든요. 그 고민할 때 마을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게 좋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 마을의 이야기를 알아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마을 어르신들의 얘기를 들어야 되고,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학교로 돌아와서 스케치를 해내고 친구들과 협동하고 협력하는 과정을 통해서 또 한 뼘 자라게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네. 네.
그래서 마을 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서 하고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제가 벽화 사업을 하고 있고, 다문화 교육 정책 이런 것들도 지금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했었고요.
음. 어. 네.
그리고 지역에 있는 아픈 역사, 이게 다크 어, 투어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네.
어두운 역사, 힘든 역사, 아픈 역사였지만 우리가 그거를 한 번 더 기억하고 의미를 되살펴봐야 된다는 의미에서 시행하고 있는 다크 뮤지컬 시리즈를 만들고 있어요.
아, 뮤지컬도 해요?
네, 제가 일월 사일 날 뮤지컬도 했었어요. 근데 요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네, 지역 요 인근 옆에가 정선이거든요.
아, 어떤 내용이었죠? 네.
정선 사북 지역인데 요 정선 사북 지역에서 있었던 사북 항쟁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네. 사북항쟁.
예, 이처럼 어, 우리 사회를 발전을 이끌어 오는 데 있어서 힘들었지만 아팠지만 하지만 기억해야 될 역사, 이 지역의 역사에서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그 역사에 대한 논문을 한번 먼저 공부를 해봤고 그 논문을 바탕으로 창작 뮤지컬 대본을 만들었어요.
네. 네.
대본을 만들었고 이제 지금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올렸고 그런 의미 있는 작업들을 조금 더 많이 구성해 보려고 그래요.
아. 네.
지금은 일 탄으로서 탄탄한 이야기 일월 사일 날 그걸 올렸었는데요. 그게 너무 좋아서 이제 이 탄, 삼 탄, 사 탄 이렇게 쭉 만들어 갈 생각이에요.
네.
근데 마지막으로 꼭 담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네. 어떤 이야기죠?
저는 교사로서 어, 이게 정치적으로 뭔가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세월호의 이야기거든요.
네. 음.
이건 반드시 학교에서 다뤄야 되는 얘기고 학교 교사로서 다뤄야 되는 얘기고 학생들이 다뤄야 될 얘기라고 봐요. 지금 세월호 유가족분들께 진정성 있는 위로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떤 메시지를 준다면 우리 아이들이 주는 메시지라고 한다면 그런 이런 정치적인 퇴색되는 어떤 의미를 다 제거하고 그 의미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꼭 다큐 뮤지컬의 마지막의 완성은 세월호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어, 지금 굉장히 많은 작업들을 뭐 환경뿐만 아니라 <laughs> 다양한 작업들을 많이 하시, 하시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어, 힘듭니다, 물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주변에서도 아니 아까도 뭐 그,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너 때문에 힘들어, 너 바라보고 있기 힘들어, 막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음,
특히 이 열정맨들에게 많이 하는 이야기인데 그럴 때마다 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이걸 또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또 이유는 무엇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 네, 솔직히 힘이 빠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려와 걱정의 목소리로서 이렇게 저를 바라봐주고 계신 분들도 물론 있으세요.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힘이 되기도 하지만 힘을 빼는 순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뭐 제가 뭔가 특출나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의미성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다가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끝났을 때 아이들의 반응을 저는 늘 살펴보고 눈치를 많이 보는 교사라서 다른 사람의 눈치는 안 보는데 우리 아이들의 눈치는 좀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눈치는 좀 보는데 우리 아이들이 웃는 게 좋아요.
어.
숨 쉬고 있다라고 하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벽화를 할 때 교내 벽화부터 사실 시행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인문계 고등학교 딱 여기 들어왔을 때 애들이 삭막한 공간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아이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을 한 명, 두 명 한번 벽화를 갖다 참여시키고 그 아이들 손으로서 우리 학교를 좀 바꿔보고 싶었고 그걸 갖다 한번 해봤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음.
그날 그때 당시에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 애들도 벽화라는 걸 처음 해보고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벽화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 아이템이기도 한데 막상 참여를 해보고 실제로 한번 협동해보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처음 딱 제가 교내 벽화했을 때 들었던 시가 있었어요.
음.
그게 고래라고 하는 정호승 시인의 고래라고 하는 시였거든요.
네.
그 고래의 시에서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그거였어요. 고래도 한 번씩 이렇게 무트로 올라와가지고 바다 위쪽 수면 위로 올라와가지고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듯이 너희들도 공부하고 학습하고 뭐 하느라고 대입이라고 하는 거에 너무 찌들어 있듯이 그렇지만 숨 쉬는 거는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학교라는 좁은 공간에서만 너무 힘들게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그런 마음으로 아이들과 이렇게 접합면을 만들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하는 말들은 다 그거였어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선생님. 한 번 더 열어주세요.
음.
벽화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해야죠. 교사는요, 아이들이 하고 싶다면 해야 되겠죠.
아.
힘들더라도.
네.
행정 처리 힘들고 예산 처리 힘들고 보고서 쓰는 게 지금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아이들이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힘든 그 힘든 길을 가야 되는 것도 우리 전국에 있는 계시는 그 선생님들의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아, 오늘 아, 굉장히 어, 보면 참 이렇게 미소가 이렇게 딱 나오는 선생님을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럼 원래 꿈이 선생님이셨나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사명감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이 하고 싶으셨나요?
예. 예, 예, 예.
언제부터 그런 꿈을 갖게 되셨나요?
초등학교 이후 때부터 계속 쭉 선생님으로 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셨고.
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아, 사명감 있고 또 아이들을 또 좋아하시기도 하고.
네, 예, 예.
아, 그러셨군요.
<laughs>
자, 이제 또 새롭게 한 해가 또 시작이 됐는데요. 지난 한 해 아이들이 학교에 많이 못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쉬운 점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방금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학교라고 하는 공간에서 아이들이 빠지니까 너무 허전했었어요.
네.
작년에 그게 힘들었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새해에서는 코로나 사태가 좀 마무리가 돼서 학교는 아이들이 있어야 비로소 의미가 있는 공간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웃으면서 함께 막 살도 부딪히고 또 이렇게 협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도 환경운동은 지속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네네.
네.
자, 그러면 올 한 해, 아, 올 한 해의 계획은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올 한 해도 역시 어, 연속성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다르게 더 추가적인 활동을 갖다가 구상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될 것들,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해왔던 작업들, 이런 것들은 어, 기본적으로 갖고 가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환경 생태 운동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벽화 사업이라든지 창작 뮤지컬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다문화에 대한 이야기, 인권에 대한 이야기, 민주시민으로서의 가치대, 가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어, 노동인권에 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우리 교과목이 영어지만 그 영어 교과목에서라든지 아니면은 영, 융합해서라도 조금 이렇게 가져가서 해줘야 될 이야기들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이라서 좀 부족한 것들, 문화예술적인 이야기들, 이런 것들도 좀 더 애들이 표현할 수 있는 연습, 이런 것들도 좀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마 또 제가 그냥 봤을 때는요. 아, 내년 한 해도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영어도 가르치셔야 되고 뭐 행정일도 하셔야 되지만 또 아이들과 함께하는 어떤 그런 프로젝트들 꼭 다 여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 음. 감사합니다.
최종적으로 우리 전봉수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어떤 선생님이고 싶으신지, 그리고 좀 최종 목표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것도 좀 있으신가요?
어떤 선생님이어야 될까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 같은데 제가 참 고민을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요새는 근데 오징어 게임이 한때 유명했었잖아요.
음. 네, 오징어 게임. 그쵸.
거기에서 깐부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못 봤거든요.
그쵸, 그쵸. 깐부.
근데 애들이 깐부라는 용어를 많이 써서 뭔가 해서 이렇게 살펴봤더니 왜 게임할 때 저의 어떤 전략적 자산이나 정보를 충분히 공유를 해서 동맹을 맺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럴 만큼 내 모든 정보를 줄 만큼 믿고 신뢰해서 좀 함께 갈 수 있는 연, 연대를 맺을 수 있는 가장 친한 친구, 그걸 방언으로 깐부라고 하는 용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는 학생들에게 깐부 같은 선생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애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고 힘들 때 기대어 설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었으면 좋겠고, 어, 이게 좀 바람이죠. 그 바람대로 살아야 되는데 제가 역량이 좀 부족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 저는 늘, 어, 이전의 학교에서 배웠던 가르침은 기다림이었어요. 그래서 기다리면서 아이들의 성장을 좀 돕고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웃으면서 함께 활동할 수 있는 접합면을 만들어가면서 깐부 같은 선생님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다, 바람?
네. 네.
이런 걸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깐부 같은 선생님.
네.
어, 그래요. 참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때만 해도 굉장히 선생님에게 좀 거리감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깐부 같은 선생님이라고 하면 얼마나 또 아이들이 또 행복할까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의 대화를 좀 마무리하면서요. 오늘의 대화를 좀 정리하는 한 곡을 함께 들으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어떤 곡을 들으면 좋을까요?
제가 연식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laughs>
<laughs> 아, 나이가 좀 오래되지 않...
근데 요, 어우, 감사합니다.
젊으세요, 네, 선생님이 지금. 네, 네. 지금 딱 저희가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느끼기에는 참 젊은 선생님이신데, 네.
예, 그런 소리 좀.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노래를 잘 부른 사람, 그리고 가장 가왕이라 인정받는 사람이 한 분 계시잖아요. 바로 조용필 선생님이신데 이분이 불렀었던 노래가 바람의 노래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네네. 네. 네. 바람의 노래.
네, 바람의 노래를 근데 요분이 부르시고 그 다음에 후배 가수님들께서 어떤 노-, 경연 프로그램이나 예능 프로그램에서 많이 리메이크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렇게 좀 듣다 보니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 가사 중에 보시면 제가 가사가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어떤 고난과 시련이 비껴갈 수는 없더라도 그래도 그 길을 행함에 있어서 이겨나감에 있어서 우리들 간에 어떤 사랑이 필요하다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함으로써 나, 내 앞에 다가오는 그런 시련이나 고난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마음을 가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조금 읽히더라고요.
어떤 가사가, 네. 네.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앞으로 사회, 사회를 나가면 좀 더 치열하게 살아야 될 것 같고 힘들게 살아야 되는 고뇌를 겪어야 될 그런 지점이 있을 텐데요. 좀 쓰러지지 않고 좀 힘들다고 철썩 주저앉을 수는 있겠으나 다시 엉덩이를 털털털털 털어가지고 자기가 가는 길을 이렇게 묵묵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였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바람의 노래를 생각하게 됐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어, 보내드리면서 어, 오늘 우리 영월고등학교 전봉수 선생님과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터뷰 내내 저는 좀 우리 영월고등학교 학생들이 참 부럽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요. 우리 전봉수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